축복합니다. 성탄의 계절로 불리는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오늘 그 첫째 주일을 기억하여 이 예배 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심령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별 리그가 끝나고 십육 강이 오늘 새벽부터 시작이 되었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나라 국민들의 열렬한 응원과 함께 국가대표팀의 불타는 투지와 열정으로 우리나라 일 차 목표라고 할 수 있는 이 십육 강 진출의 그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의 십육 강의 기적이죠. 아시다시피 일 차전 우루과이의 경기에서 무승부였고 이 차전은 이 가나와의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졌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대표팀이 십육 강에 오를 확률은 구 퍼센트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이런 가운데 맞이한 피파 랭킹 이십팔 위인 우리나라 대표팀이 피파 랭킹 구 위인 포르투갈과 이 마지막 조별 삼 차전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십 년 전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일 대 영으로 안방에서 이긴 좋은 기억이 있죠. 자, 여하튼 하루 전날인 십이월 일일 밤 열두 시에 있었던 피파 랭킹 이십사 위의 일본이 피파 랭킹 칠 위인 스페인을 꺾고 이 죽음의 조에서 그것도 당당하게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이 소식은 우리나라 국민들뿐만 아니라 대표팀 선수들에게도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했을 겁니다. 그리고 벤투 감독이 벤치에 앉지 못하는 그 악재가 있었죠. 이러한 것들을 뚫고 포르투갈을 이 대 일로 그것도 역전승을 거두며 결국 일 차 목표인 십육 강 진출을 당당하게 그리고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높은 것을 바라보는데 피파 랭킹 일 위의 이 브라질이 만만치가 않죠. 야, 여러분이나 저나 모두 다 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 벅찬 감동이 있는 기적과도 같은 사건, 또 우리 국민들 모두 다 하나로 묶어주는 감격이 있는 이벤트의 시간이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는 조금 마음 편하게 이번 주 화요일 새벽 네 시, 십이월 육일 새벽 네 시에 브라질과 십육 강 경기를 즐기면서 응원하셔도 좋겠습니다. 물론 아침에 일어나서 소식을 접하셔도 괜찮겠죠. 대한민국 이렇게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치고 싶은데 네, 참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이 봉독해드린 본문의 말씀을 중심해서 사사기 강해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이 기드온에 관한 두 번째 이야기, 큰 용사 기드온과 삼백 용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큰 용사로 부름받은 사사 기드온, 그는 이 양털 뭉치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제 사사 기드온에게 남은 것은 미디안 군대와의 일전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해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으로 약속해 주셨죠. 그렇습니다. 이제 사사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믿음으로 나아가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과 같이 여룹바알이라는 이 기드온의 별명처럼 이미 기드온은 용감하게 바알과 싸워서 이긴 경험이 있는 영적 전쟁의 싸움을 할 줄 아는 장수였습니다. 이에 기드온과 이스라엘 군대는 이 두려움, 공포, 떨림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하롯, 그 하롯샘 곁에 진을 쳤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두려워서 떠는 자는 길르앗산에서 떠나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삼만 이천 명의 백성들 중에 좋아라 하면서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습니다. 이들은 왜 두려워했을까요? 그 이유는 미디안 군대의 숫자와 비교해 볼 때 절대적인 열세에 있는 자신들이 도저히 미디안 군대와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생각, 곧 믿음 없는 사고와 불신앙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은 칼로 무장한 강병이었으나 이스라엘 군대는 무기 하나 변변이 없는 오합지졸의 군대였기 때문입니다. 자신 앞에 놓여있는 문제를 바라보면서 이 모든 문제와 장애물의 해결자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그 믿음의 눈이 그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그들에게 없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이스라엘 군대 백성들과 비슷한 모습은 아닙니까? 이들의 모습과 우리가 비슷하지는 않습니까? 영적 전쟁에 있어서 사실 두려움, 이 공포라는 것은 암적인 존재와 같습니다. 두려움을 가지고는 그 어떤 일도 감당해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두려움을, 이 공포를 떨쳐버려야 합니다. 두려움을 버릴 수 있는 길은 우리의 시선이 우리 자신을 바라보거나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를 바라보거나 또 그 장애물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우리 주님만, 주님의 십자가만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다 같이 앞을 보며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기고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굳게 붙잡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앞에 놓여 있는 어떤 일, 어떤 문제, 어떤 장애물이 그래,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지 하면서 내버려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내버려 두면 더 큰 문제로, 더 큰 어려움으로, 더 큰 장애물로 나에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리고 우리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사탄 마귀와 싸워 대적하여서 영적 전쟁에 믿음을 가지고 용감하게 전쟁터로 뛰어들라고 오늘 우리가 힘있게 부른 찬송의 가사 말씀과 같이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너희는 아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복종하며 또 반대로 사탄 마귀와 대적할 때 사탄 마귀는 우리를 피하고 도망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게 사탄 마귀를 우리는 대적해야 합니다. 그때 주님의 승리를 나의 승리로, 그리고 그 참 승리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만끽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 이 영적 전쟁은 숫자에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남은 만 명 중에서 하나님은 또 다른 독특한 방법으로 그 숫자를 줄입니다. 물가에 데려가서 개처럼 핥는 자와 무릎을 꿇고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는 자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마치 개처럼 혀로 물을 핥는 자들 삼백 명을 거느리고 전쟁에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명령에 기드온은 순종합니다. 군대 숫자가 많아 스스로 자고하고 교만해지지 않도록, 나아가 하나님을 잊지는 않도록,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사람의 숫자에 많고 적음에 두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해 주시는 대목이죠. 믿음 없는 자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가 아무리 많은 어마한 어마어마한 거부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두려워서 떠는 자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가 사회적 지위가 엄청나게 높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말이죠. 믿음으로 헌신된 자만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숫자에 많고 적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똘똘 뭉친 그 사람 몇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인간적으로 삼백 명을 가지고 무엇을 하겠느냐 하겠지만 그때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기회이다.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기회이다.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이 말뜻을 우리의 마음에 잘 새기시길 바라고요. 기드온 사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뽑힌 이 삼백 용사와 함께 미디안군과 일전을 벌여서 결국 대승을 거두는 역사를 이루어냅니다. 큰 용사 기드온, 그와 삼백 용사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고 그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밤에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 전술로, 그리고 여기에다가 미디안 군대가 가진 그 두려움, 공포, 그 전술로 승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 하롯샘 곁에 진을 쳤을 때만 해도 삼만 이천 명의 사람들이 있을 때만 해도 이스라엘 군대가 이 미디안의 군대의 숫자를 보고 놀라고 두렵고 떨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역전되어서 큰 용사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가 두려움 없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더니 미디안 군대 그 수만 명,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두려움과 공포로 자기 스스로 자멸해버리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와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만끽하게 된 거죠. 이렇게 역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만 붙잡는, 그 주님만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역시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숫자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숫자가 많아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만으로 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찾고 믿음으로 전적으로 하나님만, 우리 주님만 의지할 때 인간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요 인간의 절망이 하나님의 기회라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승리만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디안 군사들이 이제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것도 열심히 도망을 쳤습니다. 전쟁의 마지막 순간에 참여했으나 큰 전과를 올린 지파가 있습니다. 그 지파는 바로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특별히 이 에브라임 지파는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체포하는 전공을 세우기까지 합니다. 당시의 전쟁 풍습에 따라 이 에브라임 지파는 오렙과 스엡을 죽이고 전승을 축하하는 트로피로 적장들의 머리를 가지고 이 기드온에게 의기양양하게 나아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전과는 순전히 그들만의 공은 아니었습니다. 이미 미디안의 군대는 하나님에 의해서 격파되었고 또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질이 멸망, 질이 멸렬한 그 직전에 패잔병들만 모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에브라임 지파는 먼저 하나님께 공을 돌려야 마땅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은혜요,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일에 힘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죠. 우리가 이 사실을, 이 믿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자신부터 이러한 신앙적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지키는 일에 앞장서고 힘을 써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은 기드온에 나와서 하나님께 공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기드온에게 와서 따지기까지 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단지 불만을 표시한 정도가 아닙니다. 그들은 사사 기드온에게 심하게 대들었습니다. 왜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우리 지파를 부르지 않았느냐? 이 큰 우리 지파, 에브라임 지파를 빼고 이렇게 전쟁을 할 수 있느냐? 자신들을 이같이 푸대접할 수 있느냐? 라고 하면서 그들이 기드온에게 따지고 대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지도자요 사사인 기드온을 향해서 싸웠습니다. 항상 자기중심적인 비판이 그렇듯이 에브라임 지파는 기드온이 왜 그렇게 하지 않았는지 그 이유도 묻지 않았고 그 이유를 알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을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기드온의 이야기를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해하기는커녕 그 이유를 알아보지도 않고 대뜸 우리에게 이같이 한 까닭 무엇이냐고 시비조로 심하게 대들고 사사 기드온과 이 지도자와 싸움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알다시피 사실상 기드온은 전쟁에 자신이 누구를 데려가겠다, 누구를 뽑겠다 라고 한 것이 아니죠. 그리고 누구는 집으로 가라, 누구는 남겨두고 전쟁에 가겠다라고 한 권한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험을 통해서 그 삼백 명을 따로 선별하고 나서 그들을 데리고 전쟁을 하라고 해서 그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기드온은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에브라임 지파는 항상 대우를 받으려는 경향이 큰, 그 자존심이 센 지파였습니다. 물론 그 지파가 힘이 있고 지파 중에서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큰 지파로 이루었으니 그들이 대접을 받고자 하는 마음은 컸겠죠. 물론 요셉의 아들의 므낫세 지파로서 이 많은 지파 사람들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큰 지파였기에 가나안 정복 사업 때 큰 일을 감당했고 기업으로 받은 땅의 그 규모도 다른 지파에 비해서 엄청나게 컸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능력이 큽니다. 그 은혜와 그 능력이 크면 클수록 더욱더 겸손하고 더욱더 온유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더 큰 능력을 받을 수 있고 또 나아가 그것을 통해서 더 겸손하고 더 온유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인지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목이 곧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안타까운 일이 이 에브라임 지파에게 일어난 겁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 삼아서 우리 자신을 비추며 그 말씀 앞에 살아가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받은 은혜가 크면, 받은 능력이 크면 클수록 더 겸손하게, 더 온유하게 하나님 앞에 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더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 온유한 가정, 온유한 교회, 그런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하튼 에브라임 지파는 전쟁 말미에 참여했습니다. 그렇게 전쟁 말미에 참여하고도 적장 두 명의 목을 베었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참여했다면 더 큰 전과를 올렸을 것이 아니냐는 그 거만한 태도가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드온에게 대들고 싸움을 건 겁니다. 소위 왕자병에 걸린 거죠. 영적으로 보면 아주 인간 중심적인 그 교만이 어마어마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돌이켜보면 에브라임 지파가 지난 칠 년 동안 이 미디안에게 압제를 당하고 그 고통에 있을 때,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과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을 때 도대체 그들은 어디에 있었느냐? 도대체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라는 질문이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의를 위해서 정작 용기를 내야 할 때는 조용히 있다가 패잔병을 이긴 것 가지고 마치 대단한 공적을 쌓은 것처럼 그렇게 큰 일을 해낸 양 으스대는 모습이야말로 비겁기 그지없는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가 마치 오늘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은 아닌지요. 이런 에브라임 지파를 기드온이 보기에는 그야말로 가관입니다. 목숨을 걸고 바알의 단을 헐고 생명을 내던지고 소수의 병사로 미디안 군대와 싸운 자가 누굽니까? 그들을 이끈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 전쟁터에 나와 목숨을 걸고 싸운 자가 누굽니까? 기드온이죠. 삼백 용사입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가 아닙니까? 하지만 기드온은 적은 일에 왈가왈부하는 소인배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사실이 사사기 팔 장 이 절 삼 절에 그의 대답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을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세앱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아멘. 참 이 기드온은 마음이 넓고 아량과 도량이 넓은 사람이요 대인배라는 것이 보입니다. 소심한 성격인 듯한데 그가 한 이 말을 보니 정말 기드온은 큰 용사임에 틀림없습니다. 이 에브라임의 기를 살려주시고 또 그러면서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더 겸손하게 더 온유하게 표현하고 있는 이 말, 그것을 통해서 이 한마디 말을 통해 천냥빚을 갚듯이 이 에브라임의 노여움을 풀게 되는 그러한 말을 대답으로 한 것이죠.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세앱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오늘 우리도 이러한 기드온의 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겸손과 온유함과 또 축복의 말을, 겸손의 말을, 온유의 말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나보다 옆에 있는 형제와 자매를 낮게, 옆에 있는 성도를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이렇게 겸손의 말을, 축복의 말을 쏟아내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시기심이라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버려야 할 것들 중에 하나죠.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하나님의 지혜와 겸손과 온유와 칭찬과 격려와 축복의 말들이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바로 이 모습을 오늘 큰 용사 기드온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기드온이 우리에게 던지는 이 믿음의 도전, 이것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이 도전에 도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변화될 때 우리의 가정 또 우리 가족이 변화되고 우리의 교회, 우리의 성도들이 변화되고 나아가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큰 용사 사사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아 하나님의 선한 일에 크게 쓰임받은 것처럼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예수님의 십자가 군병답게 예수님의 승리를 나의 승리로 만끽하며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높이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